너희는 선택받은 존재다.
널 부르신다. 주인님은 널 알아.
살점으로 빚어지고 피로 정화된 불멸의 존재.
살점. 피.
그분의 부름에 응답하라. 이단자들을 즉시 처단하라. 필멸의 존재들, 똥된장도 구분 못하는 어리석은 것들.
멍청이, 멍청이.
발리오나, 테랄리온, 놈들을 처치하라.
주인님 말씀 못 들었나, 테랄리온? 저놈들을 없애!
너한테 말씀하신 거다, 발리오나. 나는 바쁜 몸이라 누굴 공격할 시간이 없다.
테랄리온, 이 쓸모없는 놈! 으아!
지금 쓸모없는 놈이라 했나? 어머니가 왜 날 제일 좋아하시는지 보여주지!